안녕하세요. 주차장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8번째 영상으로 키바나의 visualize 기능 중에 데이터 테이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일단 데이터 테이블은 저희 업무하는 중에 필요에 의해서 먼저 알아본 거고요. 이제 다시 순서를 맞춰서 기본 차트인 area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존하고 동일하게 블로그에 이미 정리를 다 해서 올려놓은 상태고요. 키바나에서 제공하는 그 샘플 데이터, 항공편 샘플 데이터를 가지고 이미 만들어져 있는 시각화 기능들을 하나씩 돌려보려고 합니다. 새로 만들어서 보여드려도 좋을 것 같긴 한데, 글쎄 일단 접근이 좀 쉬워야 되니까 이미 완전하게 만들어진 기능들을 하나씩 뜯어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키바나를 실행을 하고요. 샘플 데이터에 항공편 데이터가 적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visualize, 이거 들어가기 전에 대시보드를 먼저 볼까요? 대시보드에 이미 만들어져 있는 항공편 대시보드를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이렇게 데이터가 조회가 안 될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그 데이터를 새로 적재하신 분들은 바로 보일 거고, 저처럼 테스트를 하느라 예전에 적재를 하신 분들은 데이터가 적재된, 생성된 일자를 기준으로 타임스탬프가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쯤 일자를 맞춰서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은 1년으로 해서 업데이트를 해보면 데이터가 조회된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주면 조금 더 보기 편한 형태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 가지 시각화 기능들이 있는데, 그 중에 여기 비주얼 area에 해당하는 이 영역 차트라고 부르죠. 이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살펴보는 방법은 이 이름을 외워두셨다가 visualize에 들어가서 그 이름을 Origin Country Ticket Price 이거 있죠. 이렇게, 이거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복사를 할걸 괜히. <laughs> 이렇게 해서 들어와 보면 이제 그 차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여기에서 대시보드에서 Edit를 누르면 차트들을 수정할 수 있는 기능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Edit Visualization 하면 나오죠. 일단 설정되어 있는 놈들을 보면 metrics에 세 가지가 선택이 되어 있고요. Bucket에는 한 가지 항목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YL에 해당하는 카운트 같은 경우에 지금 flight count라 그래서 오른편에 건수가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두 번째는 이제 ticket price, 항공권 가격에 대한 설정들이, 아니, 그 금액에 대한 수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timestamp per 12hour 여기를 보면 이거는 이제 특정 데이터의 기간을 세팅을 해놓으면 임의로 뭐 하루 단위라든지 뭐 시간 단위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는 건데요. 이거는 12시간 간격으로 해서 데이터를 뿌려주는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 범례도 보이고요. 이제 이것들을 하나씩 뜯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중요한 점은 하나씩 꺼보면 되거든요. 이게 이제 display aggregation인데 일단 차트는 모든 설정을 변경을 한 뒤에 이렇게 apply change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옵션들이 적용이 되고요. 어떤 옵션이 어떤 곳에서 작동을 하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운트를 제거를 하면 지금 가운데 있는 영역에 대한 부분들이 제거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옵션을 살펴보면 지금 aggregation count로 되어 있고요. 개수를 세겠다는 얘기가 되고 flight count라는 라벨을 지금 붙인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advanced를 열어보면 별로 없네요.
일단 카운트는 제가 지금까지 보기로는 일반적으로 데이터의 document 개수입니다. 정말 그냥 개수. 그리고 여기에서 뭔가 average나 max, min 뭐 이런 것들 설정하면 여기에 있는 기본값들이 바뀌겠죠. 그리고 변경한 게 없어. 다시 생겼고요. 이 차트에 대한 그 어떤 속성, 지금 보면 flight count가 지금 영역 형태의 데이터 그 차트로 되어 있고요. 요거를 이제 뭐 normal이라든지 stack은 별 나올 게 없겠네요. 값이 하나라서. 그리고 뭐 바로 바꾼다든지 이러면 이게 이렇게 바로바로 시각적으로 적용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옵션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이런 옵션들은 한 번씩 눌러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뭐냐면 이제 지금 smooth로 되어 있는데 스텝으로 바꾸면 보이시죠? 이 끝점이 smooth로 하면 부드러워졌다가 아마 요거는 뾰족한 그렇지. 아마 요게 기본 형태일 겁니다. 제가 저번에 테스트를 하면서 좀 변경을 해가지고. 그리고 다른 것들을 또 보면요. Y열에 <clears throat> 있는 이걸 눌러보면 지금 동그라미 버블 차트가 없어졌죠. 버블 차트를 그려주는 놈이었습니다. Average ticket, 티켓의 평균값을 보여주는 차트네요. 보시면 다시 만들어서 보면 이 날짜의 평균 항공권 값, 반복적으로 비싼 주기와 저렴한 주기가 보입니다. 아마 평일과 주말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겠죠? 네. 그리고 dot를 없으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 보시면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해를 하셨겠지만 일단 Y열의 ticket price의 그 average 평균 값을 가지고 이 점을 일단 찍어줍니다. 위치를 찍어주고서 dot size라는 옵션을 한 개를 더 추가해서 동일한 위치에 그 사이즈로서 점을 이렇게 추가를 해주는 거죠.
단지 저 dot size는 이 기준이 되는 이 column이 있어야 아마도 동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쌍으로 쓰겠죠. 이런 부분들이 아예 차트를 처음 만들어 버리면 처음 보는 사람들은 이거를 뭐 알아서 만들 수가 있을까요? <laughs> 그래서 미리 만들어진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bucket 쪽도 보시면 이제 데이터 히스토그램이라 그래서 이 아래쪽 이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변하는 데이터를 이제 보여주게끔 세팅이 되어 있고요. 여긴 지금 timestamp로 해서 timestamp를 기준으로 지금 잡고 있는데, 사실은 이게 timestamp가 아니라 그 항공편 그 운항 일정이 돼야 되겠죠, 원래는. 네. 물론 실시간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다면 데이터가 차근차근 들어올 때마다 하나씩 늘어나는 형태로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보면 minimum interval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이 우리가 지정한 범위 내에서 적정한 간격으로 데이터를 보여주겠다. 대신에 auto, 알아서 하겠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탭에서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차트에 대한 옵션 이런 것들을 세팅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걸 바꾸면 이제 뭐 기준이 올라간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튼을 해놓고 그리고 패널 세팅에서는 이제 이건 범례에 대한 위치겠죠. 레전드, 범례, 그리고 tooltip을 보여줄지 말지인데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야 뭔가 데이터를 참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옵션. 그래서 제가 한 개를 선택을 하는 바람에 필터가 들어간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그래서 그런 식으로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 필요한 거에 따라서.
지금 제가 선택할 때마다 지금 범위가 계속 바뀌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기준 날짜가 계속 변하고 있죠. 원래 보던 데이터와 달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날짜를 바꿔주면 다시 데이터가 나옵니다. 이렇게. 근데 뭔가 범위가 좀 다른가 봅니다. Now 세팅하고 위에 날짜를 1년 전으로 해놓고 나오죠. 이게 어딘가에 데이터가 있는 영역을 자동으로 세팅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아직 못 찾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새로 작성도 가능할 거고, 일단 이거를 변경을 해서 어떻게 쓰는지 그것들을 이제 좀 살펴보면 좀 티가 나야 되니까 노트 사이즈를 확 늘려주고요. 일단은 여기에서 save를 한번 해봅니다. Save. 기존 이름하고 동일하게 놓으면 원래 거를 이제 덮어 씌우고요. 그러면 saved 차트 이름이 나오죠. 그런 다음에 대시보드를 이제 가보면 제가 방금 세팅했던 그 설정들이 적용이 돼서 아주 보기 불편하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서 저장을 하면 이 바로바로 대시보드에 적용이 된다는 점을 보여드리기 위한 실습이었죠. 네. <laughs> 그래서 다시 그냥 대시보드는 그냥 살려둘게요. 이렇게 두고 여기 다시 visualize 들어와서 노트 사이즈를 좀 줄여주고요. 그리고 기능들 하나 더 보면 일단 이거는 아시겠죠? 범위를 세팅하면 바뀝니다. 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여기 데이터 테이블에 있는데요. 이게 제가 지금 화면 사이즈를 적게 해놔서 저게 지금 안 보이는 모양인데, 어허, 잠시만 화면을 좀 늘리겠습니다.
아, 용도가 다르군요. 그냥 범례만 왔다 갔다 하네요. 원래는 이게 기대했던 기능은 데이터 테이블이 나오는 걸로 기억을 했었는데 제가 잘못 알고 있었나 봅니다. 범례를 on off하는 기능이었네요. 데이터 테이블이 나올 줄 알았는데. 네, 그래서 area는 이런 식으로 간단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여기 inspection을 눌러보면 이 데이터에 대한 목록을 일단 볼 수가 있고요. 여기 CSV를 내려받을 수도 있고 request에 들어가면 이제 제가 보고 있는 데이터의 목록, 그리고 실제 명령을 어떻게 날려가지고 받은 건지, aggregation 3번, 2번, 4번 해가지고 지금 보여주고 있고 ticket price와 두 개가 나가네요. 두 개가 나가는 이유는 area하고 노트 때문에 그렇겠죠. 우리 Y가 두 건이니까요. 그리고 시간별로 분류해서 봐야 되니까 저런 식으로 들어간 것 같고, 검색 조건은 따로 없기 때문에 리치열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Response를 보면 이제 전부 다 노트와 이거에 대한 내용일 거고, 그러면 2번, 4번, 2번, 4번이 쫄로 나오고요. 밑에 보면은 이제 계속 2번, 4번만 나오네요. 아, 3번은 위에 있는구나. 아, 3번. 오케이. 아, 오케이. 그래서 보면 지금 2번도 ticket price, 4번도 ticket price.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한 결과값들을 하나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중에 직접 차트를 만든다고 할 때도 이 결과를 가지고 시각화 기능을 구성을 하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보면 됩니다. 그리고 bucket을 지금 보면은 bucket이 지금 한 개죠. 이걸 이제 시리즈, 이렇게 split chart를 하게 되면 이런 것도 가능해요. 예를 들면 이렇게 terms를 선택해서 단어 선택해서 여기서 이제 캐리어, 항공사를 선택을 하고 OK를 누르면 항공사별 항공사별 ES Air, Kibana Air, 항공사별 티켓 가격과 개수를, 항공편 개수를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여기에서 차트 말고 시리즈를 선택을 해서 여기에 역시 terms로 도착지를 선택을 해주면 dest를 선택을 해주고 OK를 누르면, 보기가 좀 힘드네요. 일단 그러면 차트를 한 개를 빼보겠습니다. 좀 넓게 보기 위해서. 좀 이해가 되시면 무료 tool이라 잠시 영상이 끊겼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차트를 만든 상태고 범위를 눌러보면 여러 개의 도착지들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착지별 영역들이 지금 stack 형태로 해서 그리드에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좀 보기가 힘드니까 지금 캐리어를 split 차트를 했는데 이걸 빼고 이 split row를 아니지, split 뭐냐, 시리즈를 캐리어로 변경을 해서 적용을 해보면요. 이런 식으로 특정 항공사 ES 에어에 대한 평균, 그리고 키바나 에어에 대한 평균, 그리고 jet비트의 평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로그스태시 에어의 평균, 이런 식으로 이 영역 혹은 이 Y 값에 대한 분할을 할 수가 있는 기능들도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에서 ES Air를 하면 검색도 가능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기서 save를 하면 대시보드에서 변경된 형태의 대시보드를 볼 수가 있겠죠.
일자는 별도로 저장을 하지 않으면 계속 초기화가 됩니다. 일자는 가급적이면 세팅한 후에 저장을 하시면 추천드립니다. 보시면 아까 우리가 변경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알록달록한 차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들은 그 항공사별로 영역을 선택을 하면 이게 이제 필터가 되겠죠. 지금 차트에 두 가지 조건이 있기 때문에 timestamp를 할 건지 아니면 캐리어를 할 건지 선택을 할 수 있는 기능이 나옵니다. 그러면 필터가 추가가 되고요. 제가 선택한 항공사에 대한 정보들이 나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X를 누르면 필터가 없어지겠죠? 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단지 이렇게 항공사별로 구분한 차트는 옆에 있기 때문에 얘랑 동일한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볼 필요가 전혀 없겠죠. 결과가 똑같죠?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리하죠. 정말 키바나는 잘 만든 솔루션인 것 같습니다. 네, Area 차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